딴따라란 여러분 안녕하세요, 단미호입니다.
멋집니다.
댕댕 댕댕.
자, 오늘 우리가 여기 온 이유, 여기는 일본이다.
오,
일본.
우리는 일본의 닌자술을 배워서 더욱더 강력해지기 위해서 왔다.
어,
우리는 사실 전 세계의 모든 미, 무술을 배우는 그런 아주 멋있는 사람들이지.
오,
오늘은 닌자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다.
어떤 거죠?
음, 닌자술 뭐가 있을까? 나루토 보니까 에로 분신술이라고 있던데.
당장 배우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, 분신술이라고 있던데.
알려주시오.
음, 미호가 천 명이 되면 너희는 더 행복해질 거야. 그치?
도망가!
오,
멈춰!
멈춰! 어!
<laughs> 어, 벌 받은 거야. 나의 분신술을 모독해서. <laughs> 어쨌든 우리는 여기 어! 사부!
마스터.
사부의 이름은 사부다.
아하!
사부의 이름은 사부다. 오늘은 닌자 트레이닝을 어, 배울 거야. 이 문 너머로 가면 우린 이제 닌자가 되는 거야.
오,
오!
좋구만.
사부.
첫 번째! 닌자가 되기 위한 게 어, 점프! 점프! 이걸 뭐라 그러지?
차,
연꽃잎 나무 건너기. 여기서 떨어지면 저기 물가에 지나다니는 붕어의 밥이 될 수밖에 없지.
차.
헛! 어? 이 사람 나루토에서 굉장히 높은 사람이다. 발 치우도록.
어!
어,
우리보다 서열이 높은 선배야, 선배. 개구리 선배.
어,
하하하하. 들어가자. 이번에는 여긴 뭐지?
뜨거워.
지나가고 싶으면 날 쓰러뜨리고 가라.
아! 왜 아무도 내 여기가 뜨겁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은 거야. 들어가자. 조심해. 발바닥 훈련 지옥이야.
아!
여기서 떨어지면 발바닥이 검은색으로 변한다고.
어,
절대 안 되지.
외나무도 건너고요. 헉! 조심해. 함정 피하기 기술이다. 쇼?
어이? 어이?
호잇 호잇 호잇.
어이?
아, 이렇게 가면 되네. 너 천재구나? 이거 뭐예요? 나뭇잎 타고 올라가는 건가요? 어, 뭐예요?
응?
뭐예요 그거?
아이 좀 까불길래 잠시
살려줘.
와, <laughs>
넣어놨어.
살려줘.
아, 대박이다. 와, 이걸 그렇게 넣어?
잘 봐.
살려줘.
Nope.
아, 안 죽는다.
어, 안 죽네?
너 죽일라 그랬구나.
어, 안 돼!
아, <laughs> 같이 죽기 뭐야. 자, 이번에는 연꽃잎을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거 좀 재밌어 보인다.
아, 체크포인트 못 밟아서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되잖아.
무, 무슨
어? 체크포인트 못 밟았어?
그 갇혀있어서 못 밟았어.
<laughs> 웃기네. 재밌네. 좋아요. 연꽃님 지나가고요. 왜, 무슨 일이야 또.
또 나를 빨아들이다니.
아야, 가고 있어. 흐아! 흐아!
촤!
히야! 히야!
촤!
<laughs>
너무 쉽구만.
히야!
야, 이번에는 이거 대나무. 어, 이거 그거 알아. 물속에서 잠수할 때 쓰는 거 아니야 이거?
아!
오!
닌자들이 물속에서 잠수할 때 저런 통을 밖에다 넣어놓고 숨을 쉰답니다.
그럼 우리는 그 숨구멍을 막으면서 지나가는 거야?
음, 맞아. 어! 돈이다! 어째서 돈이 있는 거지?
어디?
아! 어, 역시 닌자는 돈을 탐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건가? 어, 근데 떨어지니까 우리 해골을 밟고 지나가야 돼요.
어.
어, 너 지금 나 심을라 그랬지?
아이, 뭔 소리야.
자, 다 봤어요. 유, 우, 우.
아!
가자, 모지야.
머리 잡고 슈. 왜 이렇게 멀어?
아,
왜 이렇게 한참 가야 돼? 헛! 왔다! 얘들아, 오고 있니?
촤! 촤! 촤, 촤, 촤!
어, 모지 빠르다, 모지 빠르다.
촤!
훗.
근데 모지 뭔가 자세가 이상하네?
고쳐줄게.
나 공중부양하고 있어.
어? 여전히 이상하구만.
<laughs>
와, 와우, 와우. 근데 우리,
자, 트럭 장난감 사고. 어!
우리 이렇게 빨리 가면은 모지는?
뒤에 있어.
어, 그래?
뒤에 있어.
어.
짜증나!
아!
<laughs> 왜, 왜, 무슨 일이야. 아, 여기 체크포인트 또, 또 못 밟아요.
아!
또 못 밟아요.
풀어줘! 풀어줘!
<laughs> 또 못 밟아요.
안 돼! 풀어줘! 안 돼!
<laughs> 어, 근데 밟았을 것 같은데, 방금? 아닌가?
시체가 밟았어.
와, 못됐다.
뭐?
자, 아! 잘못했어요. 난 밟았어, 바보야.
뭐?
난 밟았다고.
그럼 그냥 죽어.
아! 가자꾸나. 아!
날라간다.
아, 이거 지뢰였네?
밟, 밟으면 저렇게 되는구나.
잘 밟으면 큰일 납니다. 나 지뢰인 줄 몰랐어요. 뭐야, 여기. 어, 돌아왔다.
어?
갑자기 닌자 훈련소로 돌아왔어. 우리 애기의 마음을 없앤 건가 봐.
난, 난 안 맞아. 작아서.
오케이! 넘어왔어요. 어, 그렇네.
나 키가 작아서 안 맞아.
작아서 안 맞네.
그럼 밸런스 조절을 해야지.
어! 안 돼!
으, 이, 이 용한 불꽃 언제 없어져?
어!
점프해서 지나가는 건가? 아, 맞네. 어! 얘들아, 나는 모든 트레인을 맞췄다. 빨리 오거라.
너 열 수 있겠느냐?
이 정도야. 금방 가지. 일로 와.
아!
아, 일로 오라니까.
<laughs>
오, 살았다. 죽을 뻔했는데.
아니 이게 닌자 훈련이 되는 게 맞는 거야 이게?
에, 여, 여기서 기다려. 아!
오케이.
오케이, 모지 탈출.
아, 이제 혼자 가는 거니까 쉽게 가겠구만.
오케이.
아, 뭐야, 왜?
어, 어, 우리, 우리 갈까?
가자.
닌자 통과는, 닌자 통과는 두 명밖에 안 된대 라는 소문이 있어.
한 번의 기회를 줘. 아!
자, 기다려 드릴게요. 아유, 진짜 이것도 기다려 드려야 되네.
아, 얘, 너, 너, 너 타이밍 잘 맞춘다?
왜 이렇게 못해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안 와?
난 한 번에 했는데.
이거 내가 보기엔 운이야.
왔다.
이제 왔네.
가자. 오케이, 나도 찍었다. 오, 이게 뭐죠? 오, 배지 얻었어요.
<laughs> 저 배지는 못 찍었네?
배지.
놔줘!
<laughs>
놔줘! 나도 뺐지.
와, 탈출맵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는 닌자 훈련을 모두 받은 정식 닌자가 되었습니다.
우후!
다음에는 또 어떤 무술을 배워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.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 안녕!
안녕.
안녕! 모지도 인사해!
안녕.
불쌍해.